날이 너무 더워서 근처 호수에 놀러 왔어요. 독일에서 누가 가벼운 산책을 가자고 하면 조심해야 된다고 하던데 이탈리아 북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가벼운 산책의 기준이 우리랑 너무 달라요. 하지만 저는 등산을 좋아해서 오히려 좋았어요. 여기가 모로 호수예요. 첫날 밤에 갔던 이세오 호수보다 살짝 북동쪽에 있는 작은 호수예요. 피서를 즐기러 온 휴양객들로 가득하죠. 저희도 자리를 잡고 잠깐 쉬다가 음료를 사러 왔어요. 무슨 음료를 시킬 건지는 고민할 필요도 없죠. 당연히 아페롤 스프리츠. 간식도 먹고 책도 읽고 잠깐 낮잠도 자다가 물에도 들어갔어요. 바닥이 엄청 미끄럽더라고요. 지도를 보니까 이탈리아 북부에는 유명한 가르다 호수나 꼬모 호수 외에도 크고 작은 호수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지도에서 잘 보이지도 않는 모로 호수가 이 정도인데 다른 호수들의 규모가 얼마나 클지 상상이 가시나요? 호수 주변을 따라서 산책로가 있다고 해서 저도 따라 나섰어요. 다른 각도에서 본 풍경이에요. 곧 저녁 먹을 시간이라 산책을 마치고 짐을 정리해서 하산을 시작했어요. 안나가 차려준 간식거리로 허기를 때우고 저녁은 축제에서 먹을 거예요. Ferragosto라고 해서 이탈리아에서는 8월에 여러 마을에서 축제가 열리는데 저희는 소베레 마을에서 열리는 축제에 왔어요. 글렌 호수에 같이 갔던 부부가 여기서 일을 하고 있어서 인사할 겸 방문했어요. 저는 스트리누랑 폴렌타를 시켰는데 스트리누가 떡갈비같이 정말 맛있었어요. 이렇게 꿈같던 저의 체르테 여행이 끝났습니다.